안녕하십니까. 국가대표 차범근입니다. 자, 2018년 3월의 4주차 경마, 3월의 4주차 토요 경마로 치러지는 차범근이가 준비한 토요 서울 완전 정복 시간에 오신 가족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자, 지난주 경마, 특히나 토요 경마에서 차범근이가 제대로 상한가 상한가 1등 정보력을 바탕으로 멋지게 때려드렸어요. 그죠? 지난주 토요일날 문자와 현장 속보를 통해서 함께 하셨던 가족분들, 경주가 끝난 이후에 정말 수십 통의 감사 문자, 감사 전화를 받았을 정도로 저 역시도 상당히 기분이 좋은 토요일 경마였는데, 지난주 제가 서울 경마 11개 경주 가운데 토요일날 8개였나요? 9개를, 8개인가 9개를 적중으로 때렸죠. 그죠? 그 가운데 7개 경주가 주력 완탈 한 방이었습니다. 자, 믿는지 50조 박재우 마방거, 믿는 마주거, 점배당 1.8배, 최저 배당 깜빡이 팔린 두손왕자 같은 거, 내용으로 바꿔 못 산다, 재갈을 안 문다는 내용 완전히 잘라버리면서 6.0배 주력 한 방으로 잡아드렸고, 현장에서 최저 배당 깜빡이 팔린 투게더 허그, 라이언록, 14조 이시영 마방거 두 마리 다 말이 안 좋다, 완전 잘라드리면서 주력 한 방 한 방으로 멋진 승리를 이끌었는데, 자, 이번 주 경마 역시 차범근이가 토요일 경마 상당히 준비 잘하고 나온 그런 레이스가 많이 추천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주 경마 역시 기대감 만땅의 내용을 가지고 지난주 토요일 경마 같은 멋진 성적을 약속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2018년 3월 24일 토요일 경마 바로 출발할 텐데요. 제가 준비한 승부처는 토요일날 제주 경마는 제주 2경주하고 제주 5경주, 특히 제주 5경주 메인 승부에 좋은 내용이 있어요. 토요일날 제주 경마 2경주, 5경주 두 개의 승부처에서 멋진 승리를 약속드려보겠고, 자, 토요일 경마 서울 경마 승부처는요, 오전부터 서둘러 나오세요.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서울 2경주부터 반드시 함께 하셔야 됩니다. 제가 준비한 서울 경마 승부처 토요일날 2경주, 4경주 오전장 두 개의 승부처 준비했고, 후반부에 90, 11 세 개의 승부처 준비했습니다. 토요일 경마 서울 경마가 제가 준비한 승부처 2경주, 4경주, 9경주, 10경주, 11경주인데, 특히나 서울 2경주는 토요일 오전장 첫 승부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세게 붙는 메인 승부로 들고 나왔습니다. 현장에서 최저 배당 깜빡이 인기 1위 아니면 인기 2위가 예상이 되는데, 내용으로 완전히 잘라버리고, 자, 배당으로 때려버릴 테니까요. 일요일날 2경, 토요일날 2경주부터 이 방송을 보시는 가족분들은 반드시 참석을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 2018년 3월 24일 토요일 서울 1경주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6등급 1000m로 펼쳐지는 별정경주 12마리의 마필 풀게이트 꽉 채우고 있는데요.
자, 이번 경주는 믿을 말이 없어요. 1번마 미사일 캔디부터 외곽의 12 러셀까지 어느 놈이 입상을 차지하더라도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정말 갈데없는 똥말들의 레이스가 되겠는데, 자, 이 가운데 그나마 내용이 나오고 있는 세 마리 추천드려봅니다. 자, 먼저 안쪽에 2번마 스피드 여왕입니다. 자, 이 마필은 선영호 마주의 마필로 원래 데뷔를 믿는지 50초 박재우 마방에서 했다가 자, 7조로 마방을 이적하는 마필인데, 지난번 1000m 경주 선행 안 가고 따라가는 전개 속에 샘표에서 잘 뛰었어요. 자, 이번에 안쪽 게이트 내려왔고요. 스타트 능력이 좋은 이혁기수 등짝인데 이번엔 딱 보니까 6번마 환상의 빛 말고는 빠른 말이 없어. 자, 마방이나 등짝에서도 당연히 기대감을 갖고 출전하고 있고 안쪽 게이트 받은 만큼 단독 선행이 유리한 2번마 스피드 여왕 이번에 세게 나왔고요. 5번마 거북이 만세도 자, 민내기 50조 박재우 마방의 마필도 지난주 우리 50조 거 넣고 빼고 하면서 잘했죠. 점배당 팔렸던 두손왕자 차범근이가 막권 사면 안 된다 잘라드렸고, 자, 메인 승부에서는 믿는 집 50조 똘똘마리 한방 태양의 후예의 티즈 플랜 거의 단통으로 잡아드렸습니다. 자, 5번마 거북이 만세는 자, 최근 두 번의 경주 가서 깨진 이유가 모래를 못 맞아서 깨졌어요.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이동하 기수와의 호흡 속에 조교부터 꾸준히 시하고 나오는데 이번에는 모래에 대한 정력을 키우자 망사 눈가면 씌우면서 준비 잘하고 출전하는 5번마 거북이 만세고요. 자, 데뷔 이후 12번의 경주 동안 어영부영 팔릴 때마다 잘라들었던 7번마 운서가 이번에 편성의 호기를 만났다는 내용입니다. 자, 이 마필은 옛날에 데뷔 때부터 김기배 기수 전용으로 타던 마필이었는데, 자, 김기배 기수가 이런 말을 했었어요. 옛날에. 이건 정말 똥말이다. 그런데 이번에 안장도 빅투아도 괜찮고 더 이상 약한 편성을 육군에서 만나기 힘들어. 6, 7번마 운서가 만약에 이 정도 편성에서도 못 들어오면은 얘는 앞으로 입상 못합니다. 편성 잘 만난 7번 운서까지. 그래서 이번 1경주는 솔직히 어느 놈 하나 믿을 놈은 없지만은 그나마 그래도 내용이 나오고 있는 2번, 5번, 7번 세 마리를 추천드리는 서울 1경주입니다. 네, 2018년 3월 24일 토요 서울 2경주 국가대표 차범근이가 준비한 토요경마 가장 세게 붙는 방송 A급 최대 메인 승부 토요 서울 2경주입니다. 자, 토요일날 오전장, 그것도 바로 첫 번째 승부 2경주를 차범근이가 토요경마 가운데 가장 세게 붙는 경주인 메인 승부로 들고 나올 만큼 이번 경주는 차범근이 개인적으로도 베팅을 하는 베터의 입장으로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번 2경주 첫 승부이자 토요경마 메인 승부입니다. 이번 경주 제대로 상한가 때려야 돼요. 자, 6등급 1300m 별정 경주 10마리 마필 출사표를 던지고 있습니다.
자, 최근 보여준 능력으로 장추열의 2번마 마샤와 민나주 40초 송문일 마마 9번마 클린업 시크릿. 자, 2번, 9번, 2번, 9번 두 마리가 현장에서 최저배당 깜빡이에요. 2번, 9번 두 마리가 최저배당 깜빡인데 2번, 9번 동반 입상 없습니다. 없어요. 2번마 마샤. 지난번에 현장에서 체중이 24kg가 빠져나오면서 깜파이 86 깨졌는데, 자, 이번에는 말 상태가 어떤지를 아셔야 되고, 자, 민는지 40조 송문일 마마의 9번마 클린업 시크릿도 지난번 2월 3일날 우리 메인 승부였죠? 더블골드의 전보 캡틴 종합팀 백판 전보 캡틴이 감당한 내용 17.8배 항구라 했죠. 그죠? 그때 취소 이후에 지금 두 달이라는 공백이 잡고 나오는데 9번마 클린업 시크릿 어떤 배팅 포지션인지 알아야 돼. 차범근이는 2번마 마샤와 9번마 클린업 시크릿 두 마리에 대한 정확한 지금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메인 승부인데 2번, 9번 깜빡이 때려 죽여도 없습니다. 때려 죽여도 없어요. 2번, 9번 최저배당 깜빡이 현장에서 한 3.3.0배 나올까요? 최저배당 깜빡인데 이번 서울 이경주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가족분들은 절대로 차범근이 음성을 같이 하시던 안 하시던 간에 2번, 9번 깜빡이 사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왜 그런지는 차범근이가 현장 승부를 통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이번 경주는 상대적으로 인기도에서 저 멀리 밀려있는 마필 가운데 정말 좋은 내용을 가지고 있는 출전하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배당으로 때릴 겁니다. 자, 이번 토요서울 이경주 차범근이가 붙는 토요경마 첫 번째 승부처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세게 붙는 메인으로 붙을 정도로 기가 막힌 내용 가지고 있고요. 현장에서 최저배당 깜빡 팔리는 2번마 마샤와 9번마 클린업 시크릿 2번 9번의 동반 입상은 없다. 박치기 10원짜리 하나 박치기 없는 쓰레기 마건으로 차범근이 만들어 드릴 테니까 이번 이경주 차범근이하고 반드시 함께 해주시고요. 오전장 첫 번째 승부처이지만은 가장 세게 붙는 메인 승부처인 만큼 함께 하시는 가족분들 멋진 상한가를 기원하면서 마무리하는 이경주 반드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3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5등급 1300m 핸디캡 12마리 풀게이트인데요. 노고대리 배팅의 충만은 10번마 웃어라 2000입니다. 자, 이 마필은 지난 2월 3일날 인기 1위 팔릴 때 말이 정말 안 좋다는 내용으로 완전히 잘랐던데 발주와 동시에 그냥 꼬꾸라지면서 낙마하면서 한마디로 우리는 크게 웃었던 경주고, 지난번 경주는 메인 승부에서 민는지 50조 럭키 춘향 놓고 웃어라 2000에 한 방으로 5.4배 잡아먹었어요. 그죠? 자, 게이트 외곽으로 밀려있고 핸디로 올라갔지만은 이번 경주 누가 앞에 가건 간에 얘가 선행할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 2반매를 따라갈 수 있는 마필이 되겠고요. 8조에서 한마디로 no problem 외곽으로 밀려있고 핸디 올라갔지만은 자신한다는 내용 10번마 웃어라 2000 배팅에 충만 인정이고요.
자, 10번에 붙여서 제가 두 마리를 추천드릴 겁니다. 6번마 윙플라이와 8번마 방긋방긋이에요. 자, 6번마 윙플라이는 지난번 경주 기습에 성공을 하면서 자, 2착을 지켜냈는데 타임 자체는 1분 40, 24초대 후반, 타임 자체는 별게 없었지만은 그 당시 경주로 자체가 상당히 무거웠다는 점을 감안할 때 다시 한번 앞선 전개 용이한 6번마 윙플라이고요. 8번마 방긋방긋도 자, 지난번 1월 13일 데뷔전에서는 모래를 못 맞고 깨져버렸는데 지난번에 제가 그랬죠. 외곽 게이트가 났더라. 승군전의 상대는 더 강해졌지만은 아직 어린 마필로 계속 걸음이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이번 3경주는 웬만하면 앞선 선행 선의권에서 레이스가 끝나다고 보고 있고요. 배팅의 중심에는 10번마 우서라 2000을 강력히 추천드리면서 3경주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2018년 3월 24일 토요 서울 4경주. 자, 국가대표 차범근이가 준비한 토요일날 서울 두 번째 승부 토요 서울 4경주입니다. 5등급 최단거리 1000m로 펼쳐지는 핸디캡 레이스 12마리 풀 게이트인데요. 자, 이번 경주 배당판이 열리면은 승부전을 치르는 4번마 빅썬더라든지 8번마 정상돌풍, 그리고 외곽에 민느집 42조 이건호 마방에 11번 더지존까지. 자, 4번, 8번, 10번, 거기 6번마 로열에이스까지 4, 6, 8, 10, 4, 6, 8, 11, 4번, 6번, 8번, 11번이죠. 4번 빅썬더, 6번 로열에이스, 8번 정상돌풍, 11번 더지존까지 4, 6, 8, 11, 4, 6, 8, 11가 현장에서 최저배당 깜빡이 팔리는 마필들인데, 이 가운데 차범근이가 최고 인기말을 내용을 가지고 완전히 잘라드릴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직전에 뛴 게 있기 때문에 이거 놓고 막건 살지언정 우리는 10원짜리 하나도 내 돈 주고 막건 사면 안 돼요. 그럴 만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최고 인기말을 자르고 중배당에다 갖다 때리는 승부처가 되겠고요. 자, 이번 4경주 현장에서 최저배당 깜빡이 인기말을 내용으로 자르고 들어가는 승부처이기 때문에 상당히 먹을 게 있다. 좋은 배당, 중배당에 갖다 때릴 수 있는 내용 좋은 승부처가 된다. 자, 토요서울 4경주 남들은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얘를 놓고 때리거나 주력으로 때릴 수밖에 없지만은 차범근이가 들은 내용으로는 절대 막건 사면 안 되는 바람잡이 쓰레기 막건, 호흡이 짧다는 내용으로 1000m라도 때려 죽여도 안 되는 마필, 정확한 내용으로 잘라드릴 테니까요. 자, 그놈을 내용으로 자르고 중배당에 때리는 승부 4경주 두 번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5경주입니다. 6등급 1700으로 펼쳐지는 별정 9마리의 마필이 출사표를 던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내용적으로 가장 세게 나온 마필은 1번마 안토니오의 한센 바로주란 마필이 되겠습니다.
자, 최근 두 번의 1300, 1700 경주 신지기수가 최저배당 깜빡이 팔리고 택도 없는 말머리 속에 깨져버렸던 마필 1번마 한샘 바로우주란 마필이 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인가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역대 외국인 기수 중에 신지기수만큼 말을 못하는 기수 저는 처음 봤습니다. 진짜로. 일본 기수들이 이쿠야스라든지 정말 옛날부터 말 잘 타는 기수들이 많이 왔는데, 신지기수는 정말 말 타는 것도 그렇고요. 키도 크지 않은 기수가 맨날 사우나에서 있을 정도로 체중을 못 빼요. 체중을. 아무튼 이번에 안토니오 바뀌었고 원게이트 2점의 독된 찬스라면은 1번 한샘 바로우주가 충분히 앞에서 버틸 수 있는 마필이 되겠고요. 자, 뒤에서 올라올 수 있는 마필은 7번마 형철형의 온누리 알바입니다. 자, 역시나 믿는지 50초 박재호 마방의 마필인데, 지난번 경주 형철형이 못 탔다기보다는 자, 추입 타이밍을 좀 늦게 잡았어요. 57까지 올라갔고 3착 승부에 걸려있지만은 7번마 온누리 알바 선두권이 약한 편성 1번마 한샘 바로우주 빼고는 없기 때문에 7번 온누리 알바 1번 7번 현장에서 최저배당이지만은 배팅권을 반드시 갖고 와야 되고, 자, 9번마 큐피드 강자는요, 지금 서승배 마주께서 5번 9번 두 마리 동반 출전인데 말 상태는 정말 좋은데 과연 이 마필이 코너 4개짜리 1700을 얼마나 띄워줄지 그거를 20조 관계자들이나 이동화 기수도 감을 지금 못 잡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5경주는 1번 7번, 1번이 앞장 뜨고 7번이 뒤에서 감고 올라가는 1번 7번 깜빡이지만은 얘를 추천드리는 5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6경주입니다. 5등급 1700 핸디캡 12마리 풀 게이트인데, 자, 이번 경주는 당초에 제가 승부로 가져갈까 말까 상당히 고민을 했던 경주인데요. 자, 팔리는 인기만 해서 끝납니다. 2번마 마음껏 달려, 4번마 원더풀 챔피언, 5번마 금비랑, 거기에 7번마 가속돌, 8번마 브라운 바머. 자, 이 정도에서 끝날 것 같은데, 자, 9번마 낭만스타는 안 봅니다. 믿는지 52조 건데요. 현장에서 말이 정말 뒤집어져 있어가지고 52조에서 막건 산다는 내용, 세게 나온 내용 아니면은 웬만하면 자르고 갈 참인데, 내용적으로 지금 세게 나오고 있는 마필은 두 마리예요. 5번마 금비랑과 8번마 브라운 바머입니다. 자, 5번마 금비랑 같은 경우는 승부전을 치르고 있고 코너 4개짜리 첫 도전이지만은 혈통적으로도 매니피와 금비의 자마답게 이미 장거리적으로 혈통이 검증이 된 그런 마필입니다. 더군다나 최근 두 번의 경주를 따라가는 경주 속에 입상을 차지했을 정도로 걸음이 부쩍 늘어나고 있는 5번마 금비랑이고요. 8번마 브라운 바머는 그 전자에 직전 경주 다비드가 밑발도 했고 직선에서 다른 마필한테 방해를 받으면서 자, 아쉬운 4착인데, 그 전자에 두 번의 경주 박은홍 기수 타고 최저배당 깜빡이 팔릴 때 차바구니가 전부 다 자르고 승부를 받고 자르고 한 걸 하셨어요. 그죠? 자, 이번에는 지난번에 너무나 아쉬웠는지 가비드가 통역을 통해서 한 번 더 기승 요청을 하고 다시 타는 경우고, 지난번 같은 악재만 없다라면은 충분히 장거리까지도 되는 혈통, 피스를 주와 자 미드 나잇 대장의 자마 충분히 혈통적으로도 장거리가 불리할 게 없다는 게 7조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자, 이번 6경주 6번만 금비, 5번만 금비랑이나 8번만 브라운바머, 5번 8번 두 마리 다 코너 4개짜리 첫 도전이지만은 내용적으로 상당히 세게 나왔다. 5번 8번 배팅권이고, 2번만 맘껏 달려를 최근 두 번의 경주를 제가 팔릴 때마다 완전히 잘라드렸어요. 최저배당 깜빡이지만 택도 없다는 내용을 잘라드렸는데, 얘 역시 레칸토의 자마로 대가리가 조금 높은 단점은 있지만은 원체 힘이 좋고, 자, 이번 경주를 대비한 새벽 훈련 시 이철경이가 컨디션을 바짝 끌어올렸기 때문에 자, 2번만 맘껏 달려를 저는 가장 세게, 아니 가장 큰 복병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6경주는 5번만 금비랑과 8번만 브라운바버, 5번 8번, 5번 8번 두 마리를 가장 세게 보고 있고, 자, 복병은 2번만 맘껏 달려를 언급드리면서 6경주를 마무리합니다. 자, 7경주입니다. 4등급 1000m로 펼쳐지는 핸디캡 10마리의 마필이 출사표를 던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자칫하면 배당이 터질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대부분 팔리는 인기마들이 최단거리 1000m를 노렸었고, 그만큼 앞선이 북적북적하면서 싸울 수가 있어요. 자, 앞서갈 수 있는 후보가 몇 마리 됩니다. 3번마 스톰라이커, 5번마 하피이글. 하피이글 같은 경우는 자, 우리나라 대한민국 기수 중에 선행을 가장 잘 받는 기수가 누굽니까? 바로 서울에서는 황순도 기수, 문세영 기수입니다. 구민호 기수. 황순도 기수가 선행말 하나는 기가 막히게 타죠. 자, 3번마 스톰라이커와 6번마 사이버가 눈에 보이는 선행마지만은 5번마 하피이글, 말만 괜찮다라면은 3번, 6번의 고춧가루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기수가 황순도 기수 5번마 하피이글. 선행마에 워낙하게 탁월한 말발을 가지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5번마 하피이글이 충분히 고춧가루 역할을 하고 수가 있고, 자, 그래서 이번 경주 제가 전개적으로 노리고 있는 마필은 안토니오의 9번마 델타K입니다. 자, 최근 두 번에 1700은 안 되는 거였어. 거리적으로 맘보트레인의 자마로 코너 4개짜리는 전혀 어울리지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긴 거리를 갖다 썼는데요. 이 마필은 지난 1월 13일 날 김동수가 타고 늦바람에서 아쉬운 3착이었는데 끝걸음 자체가 남아있었다. 더군다나 그때 편성이 누굽니까? 금왕여제의 대기속도, 로켓로드. 편성이 상당히 셌음에도 불구하고 잘 탄 경주이기 때문에 저는 9번마 델타K가 게이트는 외곽으로 밀려있지만은 충분히 이번 경주 앞선이 북적북적 싸워준다라면은 충분히 9번마 델타K가 배당을 낼 수 있는 이번 경주 중배당을 노리고 들어갈 수 있는 배팅의 충마다. 저는 이번 7경주 저는 안토니오의 9번마 델타K 적정거리 1000m 노리고 쓴 만큼 35조에서 기대감 만땅으로 출전하는 마필 9번마 델타K를 추천드리는 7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8경주입니다. 국사군 1300m 핸디캡 11마리 풀 게이트인데요. 자, 이번 경주는 딱 3마리 압축이에요. 2번마 라온앨리스, 9번마 연달아, 11번 야오스마트 캣입니다. 자, 먼저 안쪽에 2번마 라온 앨리스 같은 경우는요, 지난번 12월 24일 날 4착을 왔는데 추임을 하고 4착을 왔어요. 그 당시 뛰었던 상대 누굽니까? 신의 명령, 마스크, 컴플리트 스윕, 독도지기, KM블루, 매니터브, 무사. 전부 다 앞으로 3관마 경주에 출전할 수 있는 서울의 대표 마필들한테 그것도 앞장을 안 가고 따라가면서 깨졌어요. 물론 지난번 경주 최단거리 1000m도 또다시 버벅거리면서 깨져버렸는데, 자, 이번에 안쪽 게이트의 단독 선행 찬스고요. 자, 이번 주 1조 박종곤 마방에서 가장 기대하는 마필 2번마 라온앨리스, 저는 배팅의 중심으로 추천을 드려보겠고, 자, 9번마 연달아도 좋습니다. 자, 이 마필은 지난 12월 10일 날이었죠. 차범근이 마지막 끝장 승부에서 연달아의 블랙뮤직, 자, 41.9배를 우리 주력 완틀로 한 거라 해드린 이후에 지난번 경주 최단거리 1000m 했음에도 불구하고 늦바르고도 올라왔던 마필 9번마 연달아예요. 핸디는 2kg 올라 56에 분주 중이고 외곽으로 밀려있지만은 6조 홍대우 마방의 강제자들이나 이동화 기수 말 여전히 좋다. 자, 9번마 연달아고요. 자, 11번 야오스마트캣도 민드스 50조 박재우 마방의 마필도 경주 당일날 배팅 포지션 한 번 더 확인해 볼 겁니다. 자, 지난주에 1.8배 최저배당 깜빡이 팔린 두손왕자 재가를 안 문다는 내용으로 완전히 잘라드렸어요. 그죠? 그리고 메인 승부에서는 태양의 후예의 티즈플랜 50조 똘똘마리 한 방으로 메인 한 구라 했는데, 자, 이번 11경주, 11번 같은 경우는 이 마필 자체가 지난 1월 13일 날 우승을 차지하고 주행 재검 처분을 받았어요. 너무나 악병이 심하다. 주행 불량기로 주행 재검 받았고, 지난번 경주 역시나 우리나라 기수 중에 악병마를 가장 잘 다루는 임기영 기수가 기승하자마자, 자, 라스트에 어마어마한 타격을 보여주면서 우승을 차지했던 마필이 11번 야오스마트캣이다. 여전히 발주에 대해서 기복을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악병만 사라지면 단거리에서는 연하나 야오스마트캣 상당히 많이 뛰어줄 마필이다. 자, 그래서 8경주 8리는 2번, 9번, 11번 3두 압축으로 끝난다고 보고 있고요. 배팅의 충만은 1조에서 자신하는 마필 2번마 라운 앨리스를 언급드리는 8경주가 되겠습니다. 네, 2018년 3월 24일 자, 토요서울 9경주 국가대표 차범근이가 준비한 토요경마 후반부 가장 세게 붙는 메인 승부 토요서울 9경주가 되겠습니다. 외산 4등급 1300m 핸디캡 11마리의 마필 풀 게이트 꽉 채우고 있습니다. 자, 안쪽에 1번마 골든블랙을 비롯해서 로얄 패밀리 표준선마주의 2번마 몬테비디오, 3번마 라운로키, 4번마 2000살, 거기 6번마 스타 플래티넘, 7번마 포세이돈 마린. 자, 이런 마필들이 골고루 골고루 깜빡이로 팔아줄 편성인데, 이번 구경주를 국가대표 차범근이가 후반부 가장 세게 보는 메인 승부로 들고 나온 이유는 놓고 때릴 배팅의 축마가 확실히 서 있어요. 확실히 서 있고 여기에 한 방으로 갖다 때려붙일 가쿠시 마필 어느 놈인지 정확한 사연과 내용을 알고 있어요. 반면에 이번 경주 어마어마하게 많이 팔려주고 있지만은 이빠이 와야 반칙 이상은 없다라는 바람제비 마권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 구경주 후반부 최대 메인 승부처로 들고 나왔는데요. 의외로 지금 인기도를 보니까 이놈저놈 이놈저놈 골고루 골고루 팔리게 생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혼전 중에 내용을 모르면은 고만고만한 마필들 가는 혼전 경주이기 때문에 혼전으로 보일지 모르지만은 자, 믿고 때릴 배팅의 충만에 대한 정확한 믿음이 있다. 자, 지난번에 많이 팔리고 깨졌어요. 근데 지난번에 왜 깨진지 알아? 한마디로 기수 등짝에서 실수를 했어요. 지난번에. 절대로 그렇게 타면 안 되는 말인데 그렇게 타서 깨졌어. 자, 이번에는 전혀 다른 작전을 들고 나오고 있고요. 자신하고 출전합니다. 직전에 우리가 놓고 때릴 배팅의 충마가 능력이 없어서 깨진 게 아니야. 말을 잘못한 걸 알아요. 왜 깨졌는지 마방에서 알고 있어. 이번에는 어떻게 타면 이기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자, 그놈을 배팅의 중심에 세워서 좋은 배당으로 때려낼 것이고요. 어영부영 팔리는 인기마들 내용 가지고 싹 다 정리하면서 오로지 진카만 가지고 한 거라로 때릴 수 있는 구경주 메인 승부가 되겠습니다. 자, 구경주 후반부 최대 메인 승부 차원인 만큼 반드시 적중으로 함께 할 것이고요. 함께 하시는 가족분들의 멋진 한 거라를 기원하는 구경주 메인입니다. 네, 2018년 3월 24일 토요일 서울 10경주 승부입니다. 자, 2등급 1900으로 펼쳐지는 핸디캡 10마리의 마필 풀게이트예요. 자, 안쪽에 2번마 구테니, 3번마 신기파나, 5번마 당대걸자, 6번마 금화제우스, 민너집 42조에 7번마 대박이다, 8번마 번개파이터, 9번마 스페로, 10번마 사련이 힐링까지. 체온중에 1번마 금화발리오스와 4번마 퍼펙트 샤인, 1번, 4번 두 마리를 제외한 나머지 8마리가 깜빡이로 팔려줄 수 있는 레이스입니다. 1번, 4번은 때려죽여도 안 되고요. 나머지 2번마 구테니부터 외곽의 10번마 사련이 힐링까지. 자, 10마리 가운데 8마리가 팔릴 정도로 혼전 난타전인데, 자, 내용을 모르면 상당히 어려워요. 이놈저놈 골고루 골고루 팔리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지만은 대부분 팔리는 인기마들이 차범근이 믿는 등짝, 믿는 마방, 믿는 마주님들의 마필이에요. 한마디로 이번 10경주 승부처는 내용을 가지고 붙습니다. 특히나 단거리 1900m를 어느 놈이 가장 유리한 경주 조건이고 컨디션 조절이 잘 돼 있는지. 어차피 이번 경주는 지난주부터 이미 출마 등록이 돼 있었기 때문에 지난주 금요일날 이미 출마 등록이 돼 있어요. 이번 토요일 10경주 2등급 1900m에 어느 놈들이 출전할 거란 미리 내용을 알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 출전하고 있는 인기마들에 대해서 지난주부터 컨디션을 어떻게 해왔는지, 밥은 잘 먹는지, 이놈들이 똥은 잘 싸는지, 잠은 잘 자는지 이러한 내용을 철저하게 알고 들어가고, 자, 이번 주 목요일날 출마 투표 전까지 최대한 정확한 내용을, 게이트만 안 정해졌지 팔리는 인기마들에 대해서 정확한 내용을 알고 들어가는 10경주인 만큼 대부분 팔리는 인기마들, 믿는 마주님의 마필, 믿는 마방의 마필인 만큼 정확한 내용을 가지고 실수 없이 다시 한번 적중으로 중배당에 때릴 수 있는 10경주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10경주 승부처 좋은 내용으로 준비했고요. 함께 하신 가족분들의 멋진 적중 흥분함을 기원하는 10경주가 되겠습니다. 네, 2018년 3월 24일 토요 서울 11경주 국가대표 차범근이 준비한 토요일날 마지막 끝장 승부입니다. 자, 3등급 1300으로 펼쳐지는 핸디캡 12마리 풀게이트인데 이번 경주의 키포인트는 앞선이 무조건 싸워요. 안쪽에 1번만 아르고 멜로디를 비롯해서 4번만 뉴파트너, 6번만 감격의 순간, 7번만 서울킹, 8번만 에이스 세븐. 자, 이런 애들이 앞쪽이 무조건 북적북적 싸울 수밖에 없는 레이스인데 그 빈틈을 파고드는 마필 가운데 자신하는 배팅의 축만 알고 있고, 자, 여기에 한 방으로 갖다 붙일 마필, 그리고 인기도에서 밀려져 있지만 이번에 말 상태가 확연히 올라온 가꾸시 마필까지 해서 딱 3마리 가지고 막건 살 거예요. 자, 토요일 경마 마지막 11경주 극장 승부. 전개적으로 무조건 앞선이 북적북적 싸울 수밖에 없는 틈을 타서 내용이 세게 나오고 있는 마필 딱 3마리, 3마리 가지고 주력 한 방으로 제대로 한번 때려놓고 덜 팔리는 마필 가운데 이번에 내용 좋은 복강 마필까지 딱 3마리 가지고 막건 사는 마지막 11경주 끝장 승부가 되겠습니다. 자, 11경주 승부처 팔리는 인기만은 골고루 골고루 이놈저놈 팔리겠지만은 내용적으로 내 돈 주고 막건 살 수 있는 놈은 몇 마리다? 딱 3마리밖에 없어요. 그 3마리 가지고 좋은 배당에 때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고요. 토요경마 마무리 반드시 적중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18년 3월 24일 토요일에 펼쳐지는 차범근이가 준비한 토요 서울 완전정복 끝까지 함께해 주신 가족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 올리겠고요. 현장에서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